아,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그러면 그 애들 오늘 참석한 사람들은 반드시 고소해가지고
들어오세요. 우리가
예, 예.
그 경찰들도 처벌을 해야 되겠네, 그죠?
지금 이런 나라에 살고 있어.
예, 건조물 침입죄 그리고 건조물 수색죄 외에 직권남용죄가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 변호사님 제일 피해를 많이 입고 있는 사례가 뭐냐면 이게 뭐 저 막 백성들에게 무조건 저 병원에 가서 조사받으라는 거예요.
예. 예.
그 병원에 가면은 안 받아주고 보건소로 가는 거예요.
예. 예, 보건소. 예.
근데 거기서 음성이 나왔어요.
예.
음성이 나왔는데 공무원이 계속 전화해가지고 뭐하라 하느냐. 당신 집을 떠나면 이 주 동안 안, 안, 안 있고 집에 자가격리 안 하면 당신 벌금 매긴다. 이렇게 말하면 지금 내 아는 사람이 지금 집을 못 떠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거 완전히 불법이죠. 아까 이야기한 대로.
예, 예, 예. 그 자가격리 명령과 관련해서, 예, 자가격리 명령이라든가 아니면 시설 격리 명령을, 명령을 내릴 수는 있지만 거기에 요건이 맞아야 되고, 아까 얘기했던 접촉자라 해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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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감염병 의심자. 그러니까 굉장히 까다, 까다로운 범위를 가지고 있죠.
그럼 우리 피해자가, 예, 예.
그 의심자에 대해서, 그런데 어, 그게 위법임에도 불구하고 가서 보건소 가서 진단받았더니, 아니면 병원에 가서 진단받았더니 음성이 나왔어요.
음성, 음성.
음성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
예.
감염병 예방법 사십이 조 팔 항은 그런 감염병으로 인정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즉시 그 조치를 해제해야 됩니다.
그렇죠.
즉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 피해자가 고소를 하면 제목을 뭐라고 고소해야 돼요?
직권남용과 직무유기입니다.
직권남용과 직무유기.
예, 자기 직권을 이용해서 끝까지 이제, 에, 집에
직권남용과 직권 직무유기 두 개로 고소를 해야 된답니다.
직무유기, 예, 예, 그리고 감, 감금죄까지 가능합니다.
시청자들요. 예, 감금죄 세 개네요. 그러면 우리 애청자들 그것으로 꼭 고소를 해주세요.
예.
세 가지. 방금 뭐였죠?
뭐 조금 전에 뭐 나오는 것 같으네.
예.
저 안에. 예, 지금 고영일 변호사님께서 현재 상황의 문제점에 대해서 조목조목 아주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예. 예.
사실 이곳, 이곳에서는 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전광훈 목사님의 성명을 발표하고 그리고 최근 활동에 대한 기자회견이 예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오늘 돌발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오늘 이 현장에서 발생한 내용 역시도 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사랑제일교회 측의 변호인인 고영일 변호사와 강연재 변호사께서 잘 정리해서 발표해 주실 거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곳 현장을 지켜보고 있는 시청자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제일교회를 걱정하고 있는 우리 애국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